네, 안녕하십니까. 스톰엑스 홀더분들 심프로입니다. 자, 먼저 지금 스톰엑스 상폐비밀 기대하고 있던 분들께는 어, 일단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근데 저는 우리가 지금 굳이 매도할 이유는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리고 다들 아시는 거겠지만 칠월 삼일 날 기준으로 거래 지연이 종료가 될 예정이에요. 야, 그러면 어차피 우리가 올라도 매도하실 생각이 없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그리고 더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매도하실 이유도 사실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홀더분들한테 먼저 좀 제시해드리고 싶은 그런 내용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차마 뭐 좋아요 눌러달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기분 나쁘지 않으시다고 하면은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저는 되게 현실적인 얘기를 해드릴 건데, 먼저 지금 스톰엑스 거래량이 얼마, 어마어마하게 터졌죠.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가 발표된다고 하고 그, 그리고 나서 지금 대량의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추세상으로 솔직히 얘가 이렇게 빠르게 급등이 나올 거라는 거는 사실 좀 기대가 안 돼요. 그리고 조금 더 냉정히 말씀을 드려서는 삼 원의 가격에서도 매도를 안 했는데 지금 현재 가격에서 만약에 삼 원까지 올라간다라고 해도 매도하실 분들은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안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우리가 스톰을 먼저 좀 다른 거래소로 이동을 시키는 그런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업비트에서 나는 그냥 매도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매도를 준비를 하세요. 아시겠죠? 자, 대신에 게이트아이오라는 사이트입니다. 예, 게이트아이오라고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와요. 게이트아이오 한글로 치면 됩니다. 자, 이 게이트아이오, 스톰엑스 똑같죠? 스티커, 네, 에스티엠엑스 심볼명 보이실 겁니다. 자, 스톰엑스가 지금 게이트아이오에는 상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업비트에서 거래량을 지금 대량으로 실렸다라는 거는 저는 지금 이 게이트 와가지고 왠지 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 게이트아이오에서는 특별하게 지금 거래량이 전혀 실리지 않고 있어요. 근데 지금 특이하게 업비트에서만 지금 대량의 거래량이 터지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요, 물량들을 다 밑에서 지금 누군가 받아먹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최소한 우리가 훗날을 좀 도모하려고 그렇게 애를 쓰면 최소한의 거래가 될 수 있는 거래소로 좀 옮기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홀더 여러분들도 옮기실 수 있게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갑 이동을, 이런 거를 전문 용어로 이제 지갑 이동이라고 하거든요. 저도 지금 같이 지갑 이동을 할 겁니다. 제가 아직, 아직 매도를 안 했어요, 저도. 그래서 저도 지금 물량을 좀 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 홀더분들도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팔사오칠 이육구일입니다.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니까 저장을 좀 해주시고 스톰 이렇게 두 글자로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업비트에서 먼저 상폐 결정이 나기 전까지는 최대한 매도에 대한 기도가 나온다, 기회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같이 매도하자라는 문자 한번 언지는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이렇게 떨어졌을 때 매도하는 건 사실 의미가 없는데 우리 홀더분들께서 게이트아이오로 같이 넘어가실 분들도 제가 스톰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상폐빔 나온다라는 이상한 소리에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올랐으면 우리 오를 때도 그냥 매도 준비하자, 그냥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괜한 어그로에 끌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또 문자 주시면 제가 아직 급등전인 코인들도 몇 개 소개해드릴 거니까 공일공 팔사오칠 이육구일 제 번호로 스톰이라고 꼭 남겨주세요. 자, 영상 구독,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번 부탁드리고요. 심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